안녕하십니까, 잡았나 낚시티비의 잡았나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경남 고성으로 지금 현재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늘에 구름이 상당히 예쁘고 날씨도 맑아가지고 어, 기대가 되는데요. 어, 근 한 달 이상 계속해서 고성 쪽으로 음, 낚시를 가고 있는데 아, 아직까지 이렇다 할 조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떨까요? 먼저 도착해 계시는 구독인님과 함께 인사를 가볍게 하고, 자, 첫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캐스팅! 첫 캐스팅 후에 계속해서 흔들어 봅니다. 그렇게 수없이 흔들다 보니 어느 틈에 날이 저물었습니다. 예, 날이 저물면서 해무와 구름, 비, 바람, 너울이 계속해서 치고 있는 상황에 구독이님이 퇴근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캐스팅을 했는데 글쎄 발 앞에 어마무시한 놈이 둥둥 떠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최초 뜬무늬를 발견한 거죠. 지금부터 이 뜬무늬와 네 명의 조사님이 밀당을 하는 모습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예, 이 뜬무늬는 대충 봐도 이 킬로그램가 넘어 보이는 어, 크기의 뜬무늬였고요.
야, 이거 이 킬로그램인데, 이 킬로그램. <laughs> 입질 반응하나, 이거?
무늬오징어 앞에 에기를 던지게 되면 에기를 피해서 방향을 돌려버리거나 아니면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거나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기 일쑤였습니다.
그냥 지나가 보지요. 야, 그거 걸모 대박인데. 딱 봐도 한 이 킬로그램는 되겠는데. <laughs> 에기 보고 도망을 가네. 야, 크긴 크다. 어이, 먹물을 쏘는데? 예, 먹물 쏘고 도망가. <laughs> 에기를 던지니까 먹물 쏘고 도망가. <laughs> 에기 딱 던진 게 돌아보네.
지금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다가 제 에기를 보고 바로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다시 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 요 에기 하니까 그리 또 갑니다. <laughs> 야, 딱 보고 피해본다. 하하. 가프 있어요.
옆에 분 바로 앞에까지 와서 어, 가포로 어, 뜨려고 했는데 약간, 아주 약간 모자라 가지고 어, 실패했습니다.
조심하세요, 미끄러질라. <laughs> 오 미터짜리면 되겠는데. 약간 모자란다, 그지? 예, 오, 오 미터짜리면 될란가? 이야. <laughs> 얘가 이제 마탱이 갈 그런 건가 봐요. 예, 산란해놔, 이렇게. 허예 해가지고, 애기 보고 딱 방향을 돌리는 거 보니까, 시력은 아직까지 살아있고. 예, 이제 제 타임. 이샤. 야, 애기를 딱 보고 피하는데. 요리 왔다. 이제 제 찬스입니다. <laughs> 야, 너무 빠른데? 야, 좀 천천히 해라. 아, 애기로는 안 돼. 이게 애기가 떠보니까. 자, 이제 옆에 사장님 찬스. <laughs>
약 한 시간 동안 안 보이다가 어, 오른쪽 두 분은 퇴근을 하시고 어, 낚시 중에 또 뜬 무늬오징어를 발견했습니다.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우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잠깐만. 이거 어째야 되지? 진짜. 오, 좋아, 좋아. 우와, 좋아, 좋아. 예. 우와. 우와. 예? 예? 이야.
아, 그만 여기 있는 거야, 뜻은.
예.
아, 딱 크다.
와.
안 놈입니까?
쑥놈이, 쑥놈.
안 어.
예. 쑥놈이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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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킬로그램 훨씬 넘겠네.
이 킬로그램 훨씬 넘겠는데?
어.
와.
등은 인생이, 이,
예. 이게 교미한다고 상처가 막 났네.
아, 결국, 결국 잡으셨네.
예. <laughs>
이 앞에 오던 거 바로 앞에 오던 거야.
아니, 저, 저쪽에서 실 오더라고.
어.
그래, 애기를 가지고.
네, 그거에 따입니다.
예. 아,
이 정도면 뭐, 이 킬로그램 넘는데.
이 킬로그램 넘겠다, 이게.
어.
야, 오늘 비도 오고, 날씨도 진짜
이게 이 킬로그램 오백 되겠는데.
엄청 고생했습니다. 아우, 결국 <laughs> 한 마리 잡았네요.
자, 거의 이 킬로그램는 충분히 넘고요. 얼쭉 한, 아, 정확하게 달아봐야 되겠지만은 한 이 킬로그램 중반대는 충분히 넘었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 호를 잡았던 무늬오징어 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때 그게 이 점 육일 킬로그램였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아, 나가지 싶으네요. 세 번째 무늬오징어. 자, 여기서 오늘, 어, 낚시는 마무리하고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잡았나 낚시티비의 잡았나였습니다.